일어나소서 우리가 도우리니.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민족들이 뭐 하고 있냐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에서 이방인과 결혼하고 또 뭡니까? 거기에서 가증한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에스라가 이거 다 쫓아내야 되겠다. 이 사람들을 이제 결혼을 파괴하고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렇게 그 성에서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는 거예요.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는데 에스라가 뭐 했습니까? 기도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을 살아가면서 또 일생을 살아가면서 중요한 일들이 있고 선택해야 되고 판단해야 될 일들이 있을 거예요. 그때 하나님 앞에 에스라처럼 손을 들고 여호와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는 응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기도는 영적인 과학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있잖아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을 때 기도할 때 있잖아요, 하늘과 땅에 진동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구약에는 있잖아요, 이 기도의 비밀을 알고 누렸던 사람들이 있어요. 누구냐면 에스더였어요. 그래서 이 뭡니까, 지금 에스라가 이렇게 포로민들을 데리고 나오기 전에 에스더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냐면 아수에로 왕의 부인이었어요. 첩이었던 거, 첩인가? 아무튼 몇 번째 부인이었어요. 부인이었는데 이제 어떻게 합니까? 하만이라는 사람이 이제 이스라엘 민족들을 멸절시키려고 있잖아요. 계략을 세워요. 계략을 세워가지고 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에스더가 모르드개라는 삼촌이 와가지고 네가 지금 왕후가 된 거, 네가 지금 응답받고 있는 이유는 이스라엘 민족들을 구원하라고 이때를 위해서 네가 지금 응답받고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있잖아요. 딱 사명을 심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스더가 뭐라고 하냐면, 알겠다, 죽으면 죽으리라. 내가 왕이 부르지 않는데 나가면 죽거든요. 근데 죽으면 죽으리라. 그런데 그렇게 딱 왕 앞에 나가기 전에 있잖아요, 뭐라고 하냐면 3일을 금식을 해요. 그래서 내가 3일 금식할 테니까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도 3일 금식을 하게 해라. 그래서 내가 죽음 각오하고 나갈게. 그렇게 뭐예요? 딱 결단해요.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그렇게 말하기 전에 뭐 했다고요? 3일 금식했어요. 그리고 딱 나가니까 어떻게 합니까? 성령이 역사하신 거예요. 성령이 역사하시고 있잖아요. 뭡니까? 그 아하수에로 왕이 오 이제 왔냐고 막 이러면서 있잖아요. 막 반기고 이러다가 결국 어떻게 되냐면 유다인을 괴롭히는 사람이 7만 명이 뭡니까? 다 죽어버렸어요. 그게 뭐냐면 부림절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아가면서 있잖아요, 많은 한계에 봉착하고 많은 문제에 이렇게 갈급함에 이렇게 뭡니까? 문제 가운데 상황 가운데 노출될 때가 있어요, 분명히. 근데 그때 우리가 성경의 인물들 에스라, 에스더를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금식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면요, 흑암이 무너집니다.
그래서 기도는 왜 영적인 과학이라고 하냐면요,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데 엎드릴 때 하나님이 하늘 보좌 우편에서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이 그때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2장 28절에서 29절 보니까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이 역사하세요. 그럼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저절로 흑암 권세는 묶임받고 떠나갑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합니다. 그럼 29절 어떤 일이 벌어지냐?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성령이 역사하시고요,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흑암이 저절로 도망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잖아요, 기도하기로 겸비한 그 첫날 바로 뭡니까? 하나님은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서 10장 12절 보니까요, 이제 다니엘이 있잖아요. 또 다니엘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이제 에스더랑 비슷한 시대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다니엘이 총리였거든요. 총리였는데 나는 지금 이렇게 바벨론 왕의 밑에서 총리를 하면서 이렇게 총애를 받고 있는데 우리 민족들은 나라도 없고 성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막 성경책을 읽다 보니까 예레미야의 성경책을 읽은 거예요. 예레미야가 70년 동안 포로돼 있다가 나온다고 얘기한 그 성경책을 읽은 거예요. 그래갖고 가만 보니까 지금이 70년 된 거예요. 그러면 지금 하나님 회복할 때가 됐는데. 그래가지고 뭐예요? 다니엘이 기도를 시작해요. 어떻게 해요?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하나님 앞에 금식 기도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뭐 하셨다고요? 영계를 보여주세요. 영계를 보여주신데 다니엘이 본 영계가 뭐냐? 하나님 그런 거야. 다니엘아, 네가 기도하기로 한 첫날, 그날 바로 네 기도가 응답되었느니라. 아멘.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서기로 결단한 날, 스스로 겸비한 날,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에 이미 응답하셨습니다. 그런데 바로 눈에 보이게 응답이 안 와요. 왜 응답이 안 올까요? 13절에 나와 있어요. 그때 네가 기도해가지고 나는 바로 응답을 했는데 어떻게 했다고요? 천사가 그 기도를 뭡니까? 받아가지고 금향로에 담아가는데 바사군인, 누굽니까? 사탄이잖아요. 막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20일 동안 이 바사군인이랑 싸웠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한 날 하나님은 응답하셨습니다. 근데 바로 눈에 안 나타나는 이유가 뭐라고요? 영계에서 지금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뭡니까? 기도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 기도하면 있잖아요. 성령이 역사하시죠. 하나님 나라 임하죠. 흑암이 무너지죠. 천군 천사가 우리의 기도를 금향로에 싣고 배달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기도를 계속 우리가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때부터 환경이 바뀌는 거예요. 그 다음에 환경이 바뀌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응답의 사람을 붙여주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성경에서 똑같은 거예요. 어떻게 했어요? 에스라가 기도했다니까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이렇게 죄를 짓고 답이 없습니다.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무릎 꿇고 막 뭡니까? 머리 뜯고 있잖아요. 옷을 다 찢고 기도하고 있으니까 있잖아요. 그때 스가냐라는 사람을 하나님 붙여주시는 거예요. 그때 많은 무리들을 붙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앞으로 인생길에 많은 문제, 환경 이렇게 될 때 있잖아요. 기도로 하나님 앞에 겸비하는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정확한 시간표에 하나님이 만남도 여시고요. 그 다음 뭡니까? 환경도 바뀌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입니다. 누가 스가냐의 응답을 받을 수 있나요? 다 뭡니까? 주의 종이 기도하고 있고 주의 종을 돕고 싶고 전부 다 그래서 여기 새벽 제단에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목사님이 기도가 사역 중에 사역이고 헌신 중에 헌신이다. 여러분들 그 말씀 붙잡고 여기 왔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누가 이렇게 우리가 도우리니 일어나소서 말하고 할 수 있을까요? 누가 이게 스가냐 응답 받을 수 있을까요? 세 가지가 체험된 사람이 이 응답 받을 수 있어요. 세 가지가 확인된 사람이 이 응답 받을 수 있어요. 세 가지가 뭡니까? 확증된 사람이 이 응답 받을 수 있어요. 어떤 사람입니까? 사도행전 20장 24절입니다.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여러분이 나의 전도가 있습니까? 여수 호남 후대 세계복음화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입니다. 목사님 소원 아닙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게 뭡니까? 111 실현입니다. 그래서 뭡니까? 집중팀 놓고 지금 교회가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 속에서 여러분들 사명이 있습니까? 그래서 제가 예전에 우리 김미애 집사님 와 계신데 물었어요. 집사님한테. 집사님은 뭐 할 때 행복하세요? 집사님의 사명은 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집사님 뱅그레 웃으시면서 있잖아요. 음식하는 게 너무 좋대요. 그때가 언제였냐? 결혼하시기 전이었어요. 음식하기가 너무 좋고 그래서 본인은 중고등부 아이들한테 음식하면서 음식 전해주면 음식을 만들어주면 이제 사역자가 와가지고 말씀 증거하는 그걸 그림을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집사님 아무리 봐도 이렇게 식당 주인이랑 결혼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결혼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의 뭡니까? 그 사명이 하나님하고 통하는 그 사명을 여러분들이 먼저 확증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목사님 소원 말고요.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여러분 첫 번째 뭡니까? 나의 전도. 그것을 응답 누리시기. 그것을 뭡니까? 이번 뭡니까? 이게 집중 기도 기간 동안에 나의 전도를 있잖아요. 딱 확증하시고요. 두 번째입니다.
나의 복음과 나의 달려가기가 주 예수께 받은 사명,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에 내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겠다고 바울이 고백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매일매일 나의 은혜의 복음이 있습니까? 매일매일 하나님 만나는 그 은혜의 복음이 있습니까? 내가 죄짓고 내가 뭡니까 연약하고 내가 내 한계에 무너지고 그게 인간이에요. 어쩔 수 없어요. 당연해요. 그런데 그때 뭐예요? 사탄이 와가지고 너 원래 그래. 너는 아무것도 안 돼. 이렇게 막 송사하거든요. 근데 거기서 빠져나오는 복음 있습니까, 여러분? 매일매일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자유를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행복만, 축복만 뭡니까? 작정해 놓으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모든 문제 해결하시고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의 복음 있습니까? 언제든지 은혜의 복음, 나를 살릴 수 있는 그 복음, 그 복음을 여러분들이 확증한 사람이 스가냐의 응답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뭡니까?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니. 어떻게 내 생명이 안 귀해요? 귀하죠. 저는 진짜 나중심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리 목사님들 보면서 제가 진짜 많이 회개해요. 와, 정말 내가 교회 중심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나 중심이구나. 그게 뭔가 판단하고 선택하는 게 있잖아요. 내가 좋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나 중심에 내가 무슨 사역을 하고 무엇을 할 수 있겠어요? 나는 아무것도 못해요. 그렇죠? 그런데 뭡니까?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나의 이익과 나의 감정과 나의 성공 앞에서 있잖아요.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을 수 있는 힘, 그게 뭡니까? 나의 기도예요. 여러분들이 나의 기도. 그래서 다시 정리합니다. 누가 스가냐의 응답을 받을 수 있냐면 나의 복음. 매일매일 나를 살리는 영적인 무지에서 나를 해방하시고 해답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회복시키신 그 하나님을 누릴 수 있는 그 나의 복음을 여러분들이 확증한 사람이 스가냐 응답 받게 됩니다. 두 번째 뭡니까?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니. 아, 정말 내가 주의 복음 전하는 그 일을 위해서 사명 감당하는데 내가 뭡니까? 없어지고 하나님 앞에 완전하게 인도받을 수 있는 나의 기도 있냐는 거죠. 그 다음 뭐예요? 세 번째, 우리 교회가 나아가는 방향, 그 속에서 나의 달려갈 길, 나의 사명이 있냐는 거죠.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있는 사람은 스가냐의 응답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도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우리가 기도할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성령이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하기로 겸비한 그날 우리의 기도는 이미 응답됩니다. 그래서 우리 개인 성전이 하나님 정말 복음이 지식이 되고 기도가 형식이 되고 전도가 가식이 되는데 하나님 이런 우리를 애통한 마음으로 봐주시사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복음이 나에게 사실이 되고 복음이 나에게 진실이 되고 복음이 나에게 능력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옵소서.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여리고성, 난공불락의 여리고성도 무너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 가지 놓고 기도하실 텐데요. 개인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교회가 기도하고 있는 기념비적인 성전. 우리 교회가 지금 교회는 많아요. 아마 제가 알기로 여수에 교회가 한 500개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오직 전도하는 교회, 오직 선교하는 교회 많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번 성전 건축을 통해서, 성전 헌당을 통해서 정말 우리 교회가 여수 호남 후대 세계복음화하는 교회로 업그레이드되고 부팅될 수 있도록, 그렇죠? 그래서 전 성도가 이 일에 oneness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 없어서, 그래서 237까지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응답하옵소서. 기념비적인 성전 놓고 기도하시고요. 마지막으로 목사님 지금 미국 가 계십니다. 미국에서 7천 전문인, 그 다음에 차세대 전도자 이렇게 세우실 수 있도록, 또 ICA를 통해서 우리 류광수 목사님 말씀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 은혜를 누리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에 합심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